안녕하세요. 제가 오늘은 왜 빚을 7천이나 냅두고 회사를 퇴사하게 되었는지, 이자를 어마무시하게 내면서 왜 또 대출을 받고 취업을 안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사실 쇼츠로 올렸는데 생각 이상으로 반응이 좋아서 약간 부끄럽기도 해서 올렸다 내렸다 했거든요. 근데 좀 이거를 좀 길게 제가 좀 제대로 말하는 게 좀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어요. 왜냐면 좀 이 질환에 대해서 모르는 사람들이 너무 많고 사람들이 이 질환에 대해서 제대로 좀 알았으면 좋겠다 해서 그래서 찍게 되었습니다. 솔직히 저는 제 빚의 대부분은 사실 학자금 대출이 좀 큽니다. 나머지 신용대출은 제가 화학물질 과민증이라는 정말 이상한 증후군을 앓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증후군이라고 불리지만 사실 일본과 일부 유럽 장애인 인정을 받을 정도로 삶의 정상적인 생활을 못하는 삶의 심각성을 인정을 받고 있는 그런 질환이거든요. 근데 우리나라에서는 이 병에 대해서 아는 의사 선생님도 안 계시고 정말 무지합니다. 아예 아무것도 몰라요. 그래서 이것 때문에 일상생활이 저처럼 안 되는 분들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전혀 모릅니다. 생로병사의 비밀에서 한번 다뤘던 걸로 알고 있는데요. 그거 다뤘던 의사 선생님도 제가 찾아가 뵀지만 정말 모르시더라고요. 그냥 뭐 생활을 해보래요. 생활이 안 되는데 뭘 어떻게 하라는 거지? 약간 말문이 턱 막혔어요. 그래서 어찌됐건 증후군으로 저는 잘 다니던 직장도 관뒀어요. 사실 제가 대학생 때 열심히 했거든요. 저는 초등학교 때부터 한 가지 꿈이 진짜 하나였기 때문에 그거 하나만 믿고 달려왔고, 그래서 대기업의 대외활동도 하고 하면서 취업도 좀 손쉽게 됐어요. 또 회사도 진짜 마음에 들었거든요. 회사 생활 너무 재밌었고 너무 좋았어요. 사실 제 성향이 안전한 거, 안정적인 거, 막 이렇게 경쟁심이 별로 없어요, 제가. 그래서 그냥 저는 회사에 말뚝 박고 싶었는데 결국 그게 안 됐습니다. 회사에 말뚝을 박는 것은 불가능하다. 왜냐면 제가 회사를 다니다가 일을 하는데, 컴퓨터를 하는데 정확히 머리가 붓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뇌가 붓는 느낌이 나면서 뭔가 안에서 이렇게 풍선이 부푸는 느낌이 나더라고요. 그러면서 어지럽고 속도 안 좋더니 이게 진짜 뇌정지라는 게 딱 온 거예요. 그래서 사고가 안 돼요. 일을 잘하고 있었는데 무슨 일을 해야 될지, 내가 키보드를 어떻게 쳐야 될지 그것조차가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본능적으로 이거 좀 큰일 나겠다 이러다 진짜 뇌졸중 올까 봐 걱정돼서 막 일어났죠. 그 자리를 피했어요. 근데도 막 어질어질하고 막 미식거리고. 근데 이제 시간이 지나니까 서서히 괜찮아지더라고요. 그래서 도저히 다닐 수가 없겠다. 자리 이동도 몇 번이나 해도 안 되더라고요. 자리 이동 한 5번 하니까 상사가 와가지고 뭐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뭐 어떡하겠어요. 나는 일을 하고 싶은데. 근데 제 추측으로는 컴퓨터에 나오는 모종의 화학물질 때문에 제가 이렇게 반응을 한다고 저는 추측이고요. 정확한 사유는 저도 모르겠지만 어찌됐건 회사에서 환경이 저 같은 사람한테 좋지 않아요. 그러니까 저 같은 사람들은 옆에 동료가 향수만 뿌리고 와도 테러도 그런 테러가 없어요. 그러니까 향수뿐만 아니라 되게 요새는 그래도 유튜브 때문에 정보가 좀 나오는 것 같은데, 예를 들어 위자나 안 좋은 물질에서 뿜어내는 쇼파나 안 좋은 물질에서 뿜어내는 그런 화학물질들, 그런 게 저희를 공격하기 때문에 정확히 모르겠어요. 근데 제가 어느 정도로 심했냐면 그때는 1층에서 지나가는 경유 오토바이 있잖아요. 그 오토바이에도 제가 반응을 했어요.
오토바이 딱 지나가는데 기침 나오고, 하여튼 진짜 약간 목숨 걸고 다녔는데 그래도 너무 다니고 싶었고 돈이 너무 없어서 생계를 위협할 정도였으니까 돈 때문에 다니다가 또 이러다 목숨 잃겠다 해서 관뒀죠. 이러고 나서도 사실 제가 취업 활동을 계속했었고 어떻게든 일을 해보려고 정말 발악이란 발악은 다 했어요. 근데 정말 감사하게도 취업은 잘 됐었고 괜찮은 기업에도 취업이 됐었지만 저는 일도 잘한다는 평가를 받았고 실제로 성과도 좋아서 되게 좋아했어요. 선임분들이. 저도 다니고 싶었지만 어쨌든 관뒀습니다. 그래서 또 문제가 뭐냐면 화학물질 과민증은 이사를 굉장히 자주 다닙니다. 이게 뭐냐, 집이 편안한 집이 되는 게 아니고요. 그러니까 윗집에서 예를 들어 빨래를 해도 그 영향을 굉장히 좀 받는 편이에요. 근데 거기까진 괜찮은데 제가 이사를 진짜 많이 다녔거든요. 이 얘기도 나중에 이제 할게요. 하여튼 이사를 많이 다니면서 진짜 이웃들이 뭐 제가 몸이 안 좋은 것도 있지만 이웃들이 진짜 부업을 많이 하는 이상한 집들에 많이 걸려가지고, 그래서 이사를 그냥 진짜 단기 월세부터 시작해서 그냥 월세 뭐 진짜 하루 살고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숙박하고 이런 것까지 합하면 토탈 진짜 오버 안 하고 100군데 좀 넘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돈이 엄청 깨지겠죠. 그러니까 이 돈을 커버치려면 제가 신용대출을 받을 수밖에 없었고, 그것도 1금융권은 뭐 제가 회사 다닐 때는 1금융권 받을 수 있었는데 그래서 받기도 했어요. 그때 받은 대출이 좀 커요. 근데 이제는 뭐 제가 1금융권 대출은 뭐 아예 안 되고 캐피탈 받고, 캐피탈은 또 고금리잖아요. 그러니까 약간 악순환이 지금 계속 되고 있다 이런 상황이고, 그래서 저는 사실 취업이 현실적으로 불가능한 상황입니다. 제가 취업 시도도 많이 했었고 어쨌든 회사 생활을 하려고 그래서 했지만 뭐 안 됐고, 그리고 제가 지금 문제가 전공 컴퓨터 쪽인데 컴퓨터가 좀 불가능해요. 그래서 컴퓨터로 뭐 하는 게 좀 불가능한 상황이라 이것도 진짜 난감하고요. 뭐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진짜 집이 없어서 노숙도 했었고요. 집이 없다는 게 정확히 말하면 집은 있어요. 근데 내가 그 집에 있을 수 없어. 그러니까 노숙을 하는 거예요. 진짜 정말 노숙하다가 뭐 이상한 벌레도 물리고 하여튼 좀 그런 상황입니다. 지금 제가 그래도 뭐 진짜 중대한 병은 아니라는 거에 좀 감사하려고요. 이겨낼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그래서 사업 쪽은 당연히 지금은 사업 쪽으로 가야 될 것 같은데, 제가 진짜 많은 생각을 했는데 제가 음식도 해볼까 생각을 했어요. 음식은 도움이 좀 필요하긴 합니다. 혼자서 불가능할 것 같아요. 저는. 왜냐면 일단은 가스를 쓰는 게 제가 좀 많이 힘들고, 또 인덕션 얘기도 있겠지만 제가 조미료나 음식에도 사실 화학물질 되게 많이 들어가는 거 요새는 알고 계시잖아요. 그런 거에도 굉장히 민감해져서 음식이란 게 맛있게 하려면 어느 정도 조미료도 들어가고 막 이러잖아요. 요새는 좀 그런 게 없나? 근데 저는 일단 그런 게 먹으면 몸에서 부작용, 면역 반응이 나기 때문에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어찌됐건 저는 화학물질 과민증 이것 때문에 취업도 불가능하고, 그로 인해 대출도 받았고, 그로 인해 지금 이자의 압박감 장난 아니고, 근데 또 컴퓨터도 못하고 사업도 아무거나 할 수도 없어요. 제가 진짜 스마트 스토어 그 신사임당님 거 유튜브 엄청 보면서 나 이쪽으로 가야 되나 이랬는데 그것도 쉽지 않을 것 같은 게 제가 그냥 일반 박스 포장 이런 것도 할 수가 없어요. 공업물질 진짜 사소한 물건에도 제가 반응을 해서 사업을 하는데도 결국에 그래서 유튜브밖에 없지 않나 해서 지금 유튜브를 하는데 일단 살아보려고요. 뭐 부정적인 소리 하고 싶지도 않고요. 그래도 최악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진짜 중한 분들 많으신데 그분들 비하면 전 별것도 아니고요.